장사가 싫어질 때, 사실 요즘만큼 장사가 싫어지기 싶을 때가 있을까 싶어요. 장사가 싫어지는 데 대한 원인 분석의 가장 큰 이유가 바로 매출이 잘 안 나올 때이니까요. 각 언론에서 매출이 50% 감소했다, 60% 감소했다, 심지어는 90%가 떨어진 것도 있다고 연일 보도가 되고 있죠. 실제 농림축산식품부에서 한국외식업중앙회와 공동으로 진행한 이 조사 결과에서는 2월 25일부터 2월 28일까지 95.2%의 외식업체가 고객이 감소했다라는 응답을 하기도 했어요. 아마 되돌릴 수 있다면 장사를 시작하기 전으로 되돌리고 싶을 만큼 지금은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한 상태라는 거예요. 가게를 접는 분들을 보면 크게 나눠서 이 3단계로 분류되는데, 1단계가 장사가 안 돼서 의욕이 없어지고, 2단계가 의욕이 없어지니까 매출은 더더욱 떨어지고, 그리고 마지막 3단계로 누군가라도 좀 가게를 인수해줬으면 좋겠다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이런 3단계까지도 필요가 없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어요. 그냥 누군가가 창업비의 절반이라도 주면 팔고 싶다는 사람들이 많으니까요. 한 상가 전문 매매 사이트에 따르면 2월 한 달간 점포를 양도한다는 글이 1월 대비 100%나 증가했다고 해요. 이번 시국을 맞아 아예 장사를 접겠다는 사람이 많아졌다는 얘기인 거죠. 다만 거래율 역시 큰 폭으로 하락했는데 수치로 매길 수 없을 정도로 거래가 뚝 끊겼어요. 지금 가게를 인수한다는 생각을 아무도 안 한다는 거죠. 지금 장사를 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의 심리 상태는 낭떠러지 앞에 있어요. 누군가 슬쩍 밀기만 하면 바로 떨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아니면 나 스스로 한 발자국만 더 앞으로 나가면 떨어진다는 얘기이기도 하고요. 이 말인 즉슨 포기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지배한다는 거죠. 다만 그간 들인 비용이며 노력이 너무나 아깝기 때문에 쉽사리 포기하지 못하는 부분과 지금 매장을 판다고 해봐야 잘 팔리지 않기 때문에 진퇴양난의 기로에 서 있는 거예요. 산속에서 사슴 한 마리가 호랑이에게 쫓기고 있었어요. 이 사슴이 죽을 힘을 다해 도망치는데 갑자기 앞에 강물이 나타났고요. 뒤에서는 호랑이가 따라오고 바로 앞에는 강물이 흐르고 사슴은 갑자기 눈앞이 캄캄해졌어요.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갈 수도 또 물러날 수도 없으니까요. 지금 자영업자분들이 딱 이런 상황이에요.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고 싶으신가요? 제가 이 질문을 어느 한 자영업자에게 했을 때 그는 이렇게 대답하더라고요. 호랑이한테 뜯겨 피가 낭자하느니 차라리 물에 뛰어들어 죽겠다. 물론 농담 삼아 답변한 부분도 있지만 어쨌든 결론은 피차 일반이다 라는 전제를 깔아놓고 답변을 한 거죠. 또 어느 한 자영업자는 물에 뛰어들면 고통스러우니까 호랑이랑 싸우다가 죽겠다라고 했어요. 네, 이분은 피차 일반이라는 전제는 없죠. 싸워는 보겠다는 거니까요. 이길 확률은 희박하지만 단 1%의 희망을 가진다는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IMF도 겪고 여러 위기 상황을 겪은 어느 한 작은 식당을 운영한 사장님은 이렇게 답했어요. 난 이미 수영을 배워놨는데 네, 맞아요. 이분은 구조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어쩔 수 없지만 내가 가진 능력을 키워놨다면 분명 이 돌파구가 있다고 답변을 한 거예요. 호랑이랑 싸워서는 절대 이길 수가 없으니 미리 수영을 배워놨고 그래서 강물로 뛰어들어서 수영을 한다는 이야기인 거죠. 이분은 원래 무한리필 고깃집을 운영하시던 분이었어요. 그것도 20년도 훨씬 전에 말이에요. 당시 무한리필이라는 개념이 거의 없을 때 시작하셔서 돈을 많이 버셨는데 한풀 꺾이고 오히려 마이너스로 들어서면서 과감히 접고 계속 업종을 바꾸셨어요. 지금은 20평대의 작은 백반집을 운영하고 계시고요. 물론 지금도 장사는 잘 되고 계세요. 이 시국에도 평년 대비 매출 감소가 20%가 채 안 되니까요. 이 버틸만 한 거죠. 이미 지역 커뮤니티를 통해 배달을 강화해 놨고 배민이나 요기요에 등록조차 되어 있지 않지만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로 모든 주문을 받고 있어요. 배달 어플에 처음부터 의존하지 않았고 자기만의 방법으로 돌파구를 찾아낸 거죠. 아마 잘은 모르겠지만 이분 외에도 어플에 의존하지 않고 본인만의 방식으로 배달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잘 알려지지 않아서 그렇죠. 그것도 하나의 생존 노하우니까요. 지금은 장사가 싫어질 때가 맞아요. 낭떠러지 앞에 서 있는 것도 맞고요. 이 동아줄이 내려오지 않는 이상 포기해야 되는 시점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이 동아줄만 바라보고 있을 수는 없어요. 지금부터라도 수영을 배우고 암벽 등반, 클라이밍을 배워야 한다는 거죠. 호랑이랑 싸울 수는 없으니까요. 어제 라디오에 어느 한 자영업자가 나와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장사밥 10년에 이렇게 힘든 적은 없었던 것 같다. 하지만 더 단단해지는 계기로 삼으려고 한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었어요. 진정성이 느껴졌으니까요. 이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죠. 며칠 전 올린 영상에서도 대전에서 어느 한 구독자가 보내준 영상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이번을 계기로 매장 내에서 부단히 노력하는 모습을 담아서 모든 손님들에게 보낸 자영업자분이요. 그분을 정말 전 존경하고 싶어요. 그저 넉넉히 있진 않았으니까요. 바로 포기하진 않았으니까요. 아마 이번 사태를 계기로 더욱더 단단해지는 사람들이 생기는 반면 또 한편으로는 사태가 지나가더라도 계속 힘든 상황을 맞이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식당뿐만 아니라 여러 자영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조금만 생각을 달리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개학이 계속 미뤄지면서 학원가 역시 큰 타격을 받고 있는데요. 덩치가 큰 학원들은 임대료며 강사들 월급 때문에 휘청휘청 거리고 있어요. 작은 학원도 상황은 똑같아요. 임대료가 비교적 작겠지만 이 수강료가 안 들어오는 건 마찬가지니까요. 다만 스카이프로 온라인 강의를 진행하는 학원이 있는가 하면 문제를 직접 프린트해서 각 가정에 전달하는 학원도 생겨나고 있어요. 전화로 문제를 풀어주고 또 줌 화상 채팅으로 강의를 해요. 이 회사도 마찬가지죠. 그냥 가만히 있는 회사는 없어요. 대책을 세우고 이 방법을 갈구하죠. 돌아가지 않으면 모두가 굶어 죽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라도 돌아가게끔 힘을 쓴다는 거죠. 다만 1인 자영업자들은 그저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안타까워요. 음식만 만들면 다 되는 줄 알았던 사장님, 본사에서 주는 물건만 팔면 되는 줄 알았던 사장님 등등, 낭떠러지 앞에서 동아줄이 내려오기만 기다리면 어느샌가 호랑이가 바로 앞에 나타나 있을 거예요. 영국의 유명한 정치인인 윈스턴 처칠이 명문 옥스포드 대학에서 졸업식 축사를 했어요. 위엄 있는 차림으로 담배도 하나 물고 나타난 그가 한 첫 마디는 바로 절대 포기하지 말라였어요. 그리고 또다시 한 말 역시 절대 포기하지 말라였고요. 그가 총 7번의 Never give up이라고 외치고 이 강단에서 내려올 때 사람들은 이 연설에 우레와 같은 박수를 보냈어요. 아마 저도 그 자리에 있었더라면 박수를 쳤을 거예요. 처칠이 유명인이라서가 아니라 그냥 전율이 찌릿하고 왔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은 가게를 파는 것도 힘들고 누군가에게 가게를 사라고 하는 것조차 힘든 상황이에요. 그저 사태가 지나가길 기다리는 것도 좋지만 아주 작은 노력이라도 꼭 해보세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른다면 많은 자영업자분들이 모여있는 커뮤니티에 가셔서 물어보세요. 그리고 의견도 교환하시고요. 그곳에는 정말 다양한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하루하루 매일매일 새로운 방법과 노하우들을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늘 힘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꼭 이겨내세요. 권프로 들어갈게요. 감사합니다.